첫 콜 치킨 배달 대기 중입니다. 배달 두 건째 했습니다. 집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정신 상태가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해서 벌떡 나왔습니다. 좀 더 배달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현재 한 7시 정도 됐나? 아무튼 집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안 되겠습니다. 요즘 조금 며칠간 정신 상태가 나약해져 가지고 좀 배달 안 한 것 같아 가지고 열심히 뛰려고 지금 다시 나왔습니다. 목표 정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8시 조금 못 됐습니다. 지금 네 번째 콜 치킨 배달 갈 예정입니다.